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. 좋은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을 기다리신 성도님들이 많으시죠? 오늘 이렇게 복되게 또 하나님 말씀 나누면서 금요일 잘 시작하면 좋겠습니다. 로마서 오늘부터 이제 5장입니다. 4장까지는 우리가 얼마나 죄인이고 그 죄인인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또 특별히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, 할례가 아니라 믿음, 율법이 아니라 믿음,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바울이 설명했습니다. 죄인인 우리에게 믿음이 구원에 있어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구약을 통해서 논증하면서 그 일을 했다면, 5장부터는 본격적으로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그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어떠한 혜택을 누리게 되느냐, 조금 더 다르게 표현하면 그 구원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그 구원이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면서 이제 5장 1절부터 그 얘기를 하는데요. 오늘 조금 여러 절의 말씀을 짧게 짧게 보려고 합니다. 1절을 보면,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, 우리가 이제 누리는 첫 번째 그 은혜가 뭐냐면, 혜택이 뭐냐면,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거예요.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우리가 구원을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단번에 이루어지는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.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던 그 죄로 인한 간극들이 무너지고 참된 샬롬을 누리게 되는 거죠. 어떻게 보면 이건 이제 우리가 구원받을 때 과거에 일어나는 그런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믿음으로 주를 고백할 때 일어나는 일의 첫 번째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그 다음 2절에서 계속해서 뭐라 그러냐면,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우리가 이 믿음 때문에 믿음으로 서 있는, 현재적으로 우리가 여기에 서 있는 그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. 우리가 무엇을 하는 게 아니라 은혜에 들어감을 얻는 겁니다. 그러면서 믿음에 서 있는 현재 우리의 믿음, 우리의 이 신앙의 상태를 보여주는 것이죠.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계속해서 그 은혜 안에서, 믿음 안에서 서 있게 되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. 그리고 이건 현재라면 마지막으로 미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거예요. 마지막에 궁극적으로 우리가 경험하게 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화롭게 하심, 또 하나님의 그 영광을 우리가 바라보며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얻는 겁니다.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지는 거죠. 그러면서 이제 이 쭉쭉 뒤에 계속해서 3절부터는 어떻게 해서 우리가 이 소망을 얻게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. 그 부분들은 이제 우리가 다 나눌 수는 없고, 그러면서 이렇게 이 소망을 가진 우리가 어떻게 되는지를 5절에서 이야기합니다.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부은 바 됨이니라고 이야기합니다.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정말 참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게 되는데, 이것들을 우리에게 주신 성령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가운데 우리의 마음에 부어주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
이 사랑이 무엇인지에 대한 얘기는 주일에 조금 더 깊이 나누었으면 좋겠는데요. 어쨌든 오늘 조금 또 중요하게 살펴보고 싶은 말씀은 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부음바 된다는 거예요. 이 부음바 된다는 건 차고 넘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과의 화평을 누리게 되고 우리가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서 있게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영광을 바라보는 소망을 얻게 되는 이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, 우리가 그것들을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그 소망 안에 있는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도록 부어진다는 것입니다. 저와 여러분의 삶에 정말 이 하나님과의 화평, 또 정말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믿음 안에 서 있는 삶이 있는가, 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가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고, 이것들이 지속되어지기 위해서는 우리 가운데 이 하나님의 사랑이 성령 안에서 부어진 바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. 날마다 십자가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고 늘 거기에 머물러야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. 성령께서 그 일을 우리 가운데 하시도록 우리가 구하고 날마다 주의 사랑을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들이 필요한 것이죠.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 깊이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누리며 사는 또 저와 여러분이 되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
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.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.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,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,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, 사랑 그 사랑, 날 위해 죽으신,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, 다시 오실 그 사랑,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.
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 주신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 우리 가운데 깊이 새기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마음 가운데 넘치게 정말 부어진 바 되어서 날마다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이 즐거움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예, 사랑하는 성도님들, 오늘 또 금요일 잘 보내시고 토요일 잘 보내신 다음에 주일에 교회에서 뵙고 또 풍성한 복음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. 축복합니다.